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 십일월 오일 불장을 기대했는데 시장이 하락세를 보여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빠르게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미국의 대선이 오늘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시장의 변동폭이 위아래로 십 퍼센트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하락폭이 큰 시장은 저희가 바로바로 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장의 상황과 주요 뉴스들까지 하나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의 흐름을 먼저 보시면 어제 미국의 삼 대 지수가 하락으로 마감을 한 모습인데요. 현재 미국 대선에 대한 경계감 속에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은 특히 육만 팔천 불을 깨고 내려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부는 미국 대선에 대한 경계감으로 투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의 언론과 이슈는 대선에 초점을 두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 밤 새벽 열두 시부터 스물다섯 시간 동안 릴레이 투표가 시작이 될 텐데 미국 대선 같은 경우는 각 주별로 투표 마감 시간이 굉장히 다르죠. 한국 시간으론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투표가 마감이 되는 거고 오후 세 시까지는 전원이 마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차가 크기 때문에 출구조사 결과가 투표 중에 나올 수가 있고 일부는 우편 투표 참여주가 있기 때문에 개표가 몇 주 동안 걸리는 경우도 있어 여러 가지 대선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위아래 변동폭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각종별 이슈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미국의 대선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시장 상황을 먼저 잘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시장에 관련된 신규 이슈나 대선 관련된 실시간 뉴스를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갑자기 상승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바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장의 하락 구간에서는 아무거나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닙니다. 타이밍이 올 때마다 저점 매수 구간에서 급등 코인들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필요하신 부분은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참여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베이비도지코인 커뮤니티에 바로 이번 주 내로 다시 한번 중대 발표를 예고했는데요. 이제 신제품에 대한 로드맵을 발표할 것이라는 건데 일단 이전까지 재단이 준비했던 내용으로 예상을 해보자면 여기 있는 프로덕트는 여기 있는 프로덕트는 베이비도지의 체인이 될 거고, 이 로드맵은 이 체인을 통해서 활동화되는 puppy fun 그리고 buyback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어서 차트를 한번 보시면 베이비도지가 이렇게 조정이 크게 일어나다 보니까 홀더분들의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지지 구간에서 한번 다시 반등이 올 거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는 절대적으로 홀딩을 해야 되는 자리고, 내가 만약 시드가 있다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도 보시면 거래가 buy signal이 많이 뜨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그만큼 베이비도지를 매수하려는 세력의 힘이 굉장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또한 우리 베이비도지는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코인베이스의 상장 소식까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호재가 쌓여있는 코인들이 시장에 몇이나 더 있을까요? 솔직히 베이비도지 코인이 다른 코인들보다 물량이 많이 풀려있긴 하지만 이 베이비도지 코인은 디플레이션 코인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아직 상장되지 않는 주요 메이저 거래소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장빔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저평가된 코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비에스씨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중국의 자본이 엄청 들어가 있는데 조만간 중국에서 또 규제가 풀린다고도 하죠. 그때는 정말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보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당연히 여기서 시드를 모아서 상장빔이 왔을 때 더 큰 수익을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적게 투자를 해 용돈벌이 겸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거냐? 바로 에이아이 테마 종목인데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이젠 에이아이가 없는 세상은 상상도 안 간다는 거. 맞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삶에 에이아이는 빼놓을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는데 왜 에이아이냐? 쉽게 말씀드리자면 에이아이는 초반부터 현재까지도 무한한 성장을 보이고 있고 미래에는 상상도 못할 만큼 더욱 성장하겠죠. 제가 이 말을 왜 하냐고도 하실 텐데 여러분, 주식시장이든 코인시장이든 시장은 이슈와 기대감으로 움직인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무한한 성장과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테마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실제로도 에이아이 테마만큼 가격 상승이 빠른 테마도 없기도 하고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조금만 투자를 해도 빠르고 많이 벌 수 있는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코인시장에서는 천 퍼센트 상승, 만 퍼센트 상승이 불가능한 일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십만 원을 투자하셔도 짧은 시간 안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투자하셔라 이런 말 절대 아닙니다. 여유 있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단지 베이비도지코인 말고도 용돈벌이랑 시드 늘리기 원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요청하셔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바로 공개해드리자면 이 종목 제가 점 찍어두고 이 패턴이 오기만을 엄청 기다렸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또한 최근 들어 매수 거래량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캔들도 육십일 이평 이평선 위에 올라타면서 골든 크로스 구간이 형성이 됐죠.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뚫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봤을 때 일주일 안에 한번 크게 날아갈 텐데 우리는 지금 이 저점, 이 구간에서 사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저도 많은 종목들 중에 추리고 추려서 기다린 종목이고 먼저 행동으로 옮기시는 분들이 당연히 더 좋은 기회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거니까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이 종목 정보 여기서 바로 알려드리고 싶지만 유튜브라는 공개된 방송의 보안상의 문제도 있고 이걸 악용해서 또 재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쪽으로 영 번, 숫자 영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정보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백 퍼센트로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는 만큼 문자 보내주실 때 응원 문자 이런 거 다 좋으니까 문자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고 항상 여러분들의 코인 계좌를 위해 달려나가는 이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